지금 그래서 ito lemma라는 거, 그러니까 SDE에 대한 chain rule을 증명하고 있어요. 지금 DWT, DWT transpose가 DTI이기 때문에 이 점을 이용할 거예요. 만약에 파이의 차이를 이제 보면은 여기 맨 앞에 델타 T에 대한 1차항, 델타 XI에 대한 1차항은 deterministic 함수일 때도 마찬가지였고, 여기 뒤쪽에서 2차항 이유가 나오겠는데 지금 DWT, DWT transpose가 DT라는 사실, 그러니까 2차항이 남을 수 있다는 사실로부터 요게 남아요. 델타 XI, 델타 XJ. 나머지 항들은 무시할 만큼 작아요. 왜냐하면 DT랑 DWT의 조합일 테니까. 그래서 여기서 극한으로 보내면 이런 식이 나옵니다. 근데 여기서 2분의 1이 빠졌네요. 예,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립니다. 이거고 벡터 형태로 쓰면 이겁니다. 아시겠죠? 여기서 중요한 거는 SD에 대한 chain rule이 이런 식으로 유도가 됐다. 그 다음에 DDDT는 0이고 DWTDT는 0이고 요게 제일 중요한 거죠. DWT의 제곱 형태가 뭔가 살아남는다. 그래서 여기서도 제곱 형태가 새로 2차항 형태가 살아남는다. 자, 그럼 linear SD 이렇게 나와 있는데 여기 GT가 0이면 linear ODE인데 이거 어떻게 푸느냐? 비슷해요. 적분 인자를 이렇게 만들어요. ODE에서 했던 것처럼. 그 다음에 양변에 곱해요. 그리고 정리해요. 이거 나오죠? 그 다음에 왼쪽 term을 정리할 건데 ito lemma에 의해서 이게 성립해요. 예, 그러면 간단하게 여기서 왼쪽 term을 이걸로 바꿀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이거 그냥 정의대로 쓰면 이게 나와요. 예, 왼쪽 요거는 변화량이니까 쓰고 오른쪽은 적분해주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여기서 보면 똑같이 쓰면 되겠네. 예, 정리하면 이거고, 여기 XT의 첫 번째, 두 번째 term은 linear ODE의 solution에서 본 거예요. 이게 마지막에 이제 stochastic term이 붙죠. 이거는 이제 Wiener process에 의해서 생기는 거예요. 그러면 x0가 고정일 때 결국에는 뭔가 xt는 랜덤 벡터 형태가 된다는 거, Ito integration에 의해 랜덤 벡터 형태가 된다는 걸 알 수가 있어요.